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구십칠 호 제삼 면 기사입니다. 장애친화 산부인과 전국 확산. 보건복지부 장관 권덕철는 연간 분만 실적이 백 건 이상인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장애친화 산부인과 여덟 개소를 지정할 예정이며 사업 참여 기관을 구월 육일 월까지 공모한다고 밝혔다. 장애친화 산부인과는 고위험 분만, 진료 접근성 문제 등 여성 장애인이 겪는 어려움을 개선하기 위한 사업으로 지정된 의료기관은 장애 친화적인 시설 장비와 인력을 갖추고 여성 장애인의 안전한 임신 출산 환경과 여성질환 관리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간 지방자치단체 자체 사업을 통해 장애친화 산부인과 열세 개소가 지정되었으나 체계적 기준 및 지원체계 마련과 전국적 확산을 위해 올해부터 보건복지부 주도로 지정 사업을 추진한다. 이번 공모는 칠월 이십구일 목부터 구월 육일 월까지 사십 일간 진행되며 공모를 통해 선정된 기관에는 장애 친화적 환경을 구축하기 위한 시설 장비비 삼억 오천만 원과 운영비 및 인건비 세 개월분 삼천칠백오십만 원을 지원한다. 지원금은 지방비 일억 구천삼백칠십오만 원을 포함한 금액이며 운영비 인건비는 시월 서비스 개시 기준 세 개월분 지원 예정이다. 공모에 참여하고자 하는 의료기관은 관할 시도의 공모에 따라 지정신청서 등을 시도로 제출하여야 하며 시도는 자체 심사를 거쳐 관련 서류를 보건복지부로 제출하여야 한다. 지적장애인에 대한 정서적 학대행위 수사 일 회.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 최영애는 지적장애인들에게 상습적으로 소리를 지르고 말을 듣지 않으면 혼내겠다고 위협하고 싫어하는 음식을 먹게 하겠다고 괴롭힌 사회복지사의 행위를 정서적 학대로 판단, 당사자를 장애인복지법 제오십구 조의 구 위반 장애인 학대 혐의로 수사 의뢰하였다고 밝혔다. 진 피해자는 시장애인복지관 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는 삼십오 세의 남성 지적장애인이다. 정의는 피해자의 모친은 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사회복지사들이 피해자에게 강압적으로 말하는 음성이 담긴 녹음 파일을 우연히 확보하였고 그 내용을 인권위에 진정하였다. 인권위 조사 결과 사회복지사 이하 피진정인이라 함, 은 이천이십일 일 십이 피해자에게 신보가 못됐어. 이게 중약 누가 앉으래. 차렷. 혼나 너. 곱하기 사인라고 말한 사실이 있고 이천이십일 이 이십오 장애인에게 마지막 경고야. 너 김밥 먹을 거야. 너 김밥 싫어하잖아. 대답해. 선생님 오늘 기분 안 좋아. 그러니까 말 잘 들어. 혼나고 싶지 않으면. 너 이러면 니네 엄마한테 저번에 곱하기 사인 곱하기 사인 곱하기 사인 한 거 다 이른다라며 위협을 가한 사실이 있다. 또한 를 혼낸 후 곱하기 사인 곱하기 사인 같은 곱하기 사인 곱하기 사인들 도로에 왜 나와 있어라며 장애인을 비하하는 욕설을 하는가 하면 수시로 센터 장애인들에게 윽박을 지르거나 삿대질을 하는 등 강압적인 태도를 취하였다. 피진정인과 같은 공간에서 근무했던 사회복지사들의 진술에 따르면 피진정인의 이와 같은 행위는 주 이 물결표 사인 삼 회가량 일 년 이상 지속되었던 것으로 확인된다. 장애인복지법 제이 조 장애인의 정의 등에 따르면 장애인 학대란 장애인에 대하여 신체적, 정신적, 정서적, 언어적, 성적 폭력이나 가혹행위, 경제적 착취, 유기 또는 방임을 하는 것을 의미하고 같은 법 제오십구 조의 구 금지행위 제육 호에 따라 장애인의 정신건강 및 발달에 해를 끼치는 정서적 학대 행위는 금지된다.
헌법 제십 조는 모든 국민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명시하고 있는 바, 장애인에 대한 정서적 학대는 당사자의 존엄성 및 인격권을 침해한 행위에 해당한다. 이에 인권위 장애인차별시정위원회는 지적장애인을 보호해야 할 위치에 있는 피진정인이 피해자 등에 대한 행동통제 및 자기의사 관철을 목적으로 당사자의 정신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는 언행을 상당 기간 지속한 것을 정서적 학대로 판단, 피진정인을 장애인 학대 혐의로 수사 의뢰하였다. 또한 그 사실을 인지하고도 적절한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하지 않은 시장애인복지관장에게 장애인 인권침해에 관한 내부 처리 절차를 마련할 것과 전 직원을 대상으로 인권교육을 실시하도록 할 것을 권고하였다. 아울러 지도 감독 권한이 있는 시장에게는 해당 기관을 사회복지사업법 제사십 조에 따라 장애인 인권침해 및 보호의무 소홀 행위로 행정처분할 것을 권고하였다. 인권위는 장애인에 대한 정서적 학대가 때로는 신체적 학대 이상으로 당사자와 가족에게 큰 고통을 안겨줄 수 있다는 점에 공감하며 향후에도 개인의 인격권을 훼손할 만한 정서적 학대가 확인될 경우 단호히 시정권고할 것이라고 밝혔다. 경기도 연간 백이십만 원 청년 복지포인트 두 차 참여자 칠천 명 모집. 경기도가 도내 청년 노동자들의 복리후생과 처우 개선을 위한 청년 복지포인트 두 차 참여자 칠천 명을 팔월 이일부터 십칠일까지 공개 모집한다. 청년 복지포인트 사업은 경기도 소재 중소중견기업, 소상공인업체, 비영리법인에서 주 서른여섯 시간 이상 근무하는 재직자 중 월급여 이백칠십만 원 이하인 만 십팔 물결표 사인 삼십사 세 도내 거주 청년을 대상으로 연간 백이십만 원 상당의 복지포인트를 지급하는 내용이다. 올해부터 병역 의무 이행자는 병역 기간만큼 신청 연령, 최고 만 삼십구 세, 이 연장된다. 이번 두 차 모집 기간은 팔월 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십칠일 오후 여섯 시까지다. 청년 노동자 지원사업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유스 점 잡아버 점 넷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다. 이후 신청자를 대상으로 월급여, 건강보험료, 가 낮은 순으로 선발하고 동점자의 경우 직장 근속기간, 경기도 거주기간 등을 고려해 팔월 삼십일일 최종 선정자를 발표할 예정이다. 선정 대상자는 청년 복지포인트 전용 온라인 쇼핑 공간인 경기청년몰에서 문화생활, 자기개발, 건강관리, 가족친화 등 약 백삼십만 품목을 이용할 수 있다. 정현아 경기도 청년복지정책과장은 상대적으로 처우가 열악한 환경에 놓인 중소중견기업, 소상공인업체 등에 재직하고 있는 청년 노동자들을 위해 준비했으며 이번 정책사업이 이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한편 경기도는 올해 청년 복지포인트 대상자 총 이만 명을 모집한다. 지난 유월 한 차 때는 칠천 명 모집에 일만 육천육백구십구 명이 신청해 약 이 점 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다. 새 차 모집은 십일월에 진행할 예정이다. 문의 사항은 경기도 일자리재단 상담 콜센터 일오칠칠 공공일사로 연락하면 된다. 불공정거래 피해 온라인 법률 상담 서비스 시작. 경기도가 불공정 피해를 입은 가맹점주 등 중소상공인을 위한 온라인 법률 상담을 이십구일부터 시작한다. 기존에는 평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만 전화 방문 상담이 가능해 생업에 종사하는 자영업자들이 접근하기 어려웠다. 경기도 공정거래지원센터가 운영하는 온라인 법률 상담 창구는 경기도 공정거래지원센터 홈페이지에 마련됐다. 경기도에 있는 중소상공인이면 누구나 상담을 받을 수 있고 가맹사업 대리점 대규모 유통 하도급 온라인 플랫폼 프리랜서 등 다양한 분야를 의논할 수 있다.
홈페이지를 통해 아무 때나 내용을 접수하면 관계 법령 및 피해구제 절차 등을 검토해 접수 십사 일 이내 답변 받을 수 있다. 상담 신청 시 피해 관련 참고자료 등을 첨부할 수 있어 도민들이 보다 자유롭고 편리하게 법률 상담을 신청할 수 있게 됐다. 심화 상담이 필요하면 외부 변호사 무료 상담도 연계할 방침이다. 경기도 관계자는 온라인 상담 창구를 통해 도민들이 더 쉽게 공정거래지원센터에 접근할 수 있길 바란다며 경기도 공정거래지원센터는 도민들이 겪은 불공정거래 피해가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경기도 공정거래지원센터는 도내 가맹점주 등 중소상공인이 불공정거래 피해를 입었을 경우 법률 상담, 법률 컨설팅, 분쟁조정 등 피해 구제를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경기도 학대 피해 아동 쉼터 설치 기준 완화 등 이십 건 논의. 경기도는 국무조정실과 합동으로 이십육 일 세종시에서 규제개혁 현장 간담회를 개최했다. 회의에서는 국토도시계획 분야에서 십오 건, 보건복지 분야 과제 오 건이 논의됐다. 학대 피해 아동 쉼터의 경우 현재 설치 기준이 전용 면적 백 이상의 주택형 기숙사로 방 네 개 이상이어야 하지만 수도권에서는 이 기준을 충족한 주택의 매매가가 최소 육억 원 이상으로 설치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에 도는 전용 면적 백 이상을 공급 면적 백 이상으로 완화하고 직원 숙소와 심리치료실의 겸용 사용이 가능하도록 변경해 세 개 이상의 방이 있으면 설치할 수 있도록 기준 완화를 제안했다. 규제개혁 현장 간담회에서 논의된 과제들은 중앙부처 수용률을 높이고자 현장 상황, 피해 사례, 유사 개선 사례 등을 추가로 발굴하고 법령 개정안 수정 보완 등 논리 보완을 통해 규제 신문고로 건의할 예정이다. 경기도 주식회사 취약계층 아동 위한 달리는 기부천사 챌린지 후원. 어려운 환경에 놓인 취약계층 아동을 위해 경기도 주식회사가 함께 달리기로 했다. 경기도 주식회사는 취약계층 아동에게 도움이 되는 물품 키트를 지원할 수 있는 비대면 마라톤 챌린지 달리는 기부천사의 후원사로 동참하기로 했다고 삼십일 일 밝혔다. 달리는 기부천사 챌린지는 스포츠조선이 주최하고 샌머니와 한국지역아동센터연합회가 주관하는 비대면 마라톤 대회로 스마트폰에서 쉽게 다운받을 수 있는 러닝 지피에스 앱을 통해 누구나 무료로 참가할 수 있다. 이번 챌린지는 오는 팔월 십오일 자정까지 진행된다. 참여를 원하는 사람은 원하는 시간, 원하는 장소에서 천사와 순수를 상징하는 흰색 상의를 입고 지피에스 러닝 앱을 통해 오 킬로미터 또는 십 킬로미터를 완주한 뒤 이를 챌린지 홈페이지 기부 참여 신청을 통해 업로드하면 된다. 십 킬로미터당 총 삼십 포인트가 적립되며 총 삼천 포인트가 쌓이면 기부가 가능하다. 이미 지난 이십구일 목표인 삼천 포인트를 달성했고 주최 측은 목표치의 이백 퍼센트 달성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다. 챌린지 기간이 종료되면 마라톤 완주자 이름으로 취약계층 아동 삼백 번지명에게 즉석밥과 비타민, 단백질 쉐이크 등이 포함된 엔젤 키트, 에인젤 키트가 기부될 예정이다. 이번 행사 대상인 취약계층 아동 삼백 번지명은 현재 배달 특급이 서비스 중인 경기도 열 개 지자체에서 총 서른 명씩 추천받아 선발됐다. 주최 측은 현재까지 목표를 이미 달성했고 긍정적 반응도 아주 좋다며 뜨거운 여름 날씨에도 참여 신청이 계속 이어지면서 목표치의 이백 퍼센트를 상회하는 기록을 세울 것 같다고 전했다.
이석훈 경기도주식회사 대표이사는 경기도주식회사는 공공배달앱을 통해 소상공인과 소비자, 환경보호 등의 공공가치에 나서고 있으며 이번에는 취약계층 아동 돕기에도 적극 나서기로 했다며 각자의 자리에서 비대면 마라톤을 통해 모두 더불어 함께 살 수 있는 사회 만들기에 동참해 달라고 당부했다. 한편 이번 달리는 기부천사 챌린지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챌린지 홈페이지를 통해 얻을 수 있다.